왜 아무도 안 막지? 이제 왔네. 왜 왔어? 뭐야? 바로 퇴근하는 거야? <laughs> 뭐 지가 왔던 땅굴 바로 퇴근하러 가네. 카타? 카타도 사실은 나서스로 괜찮을 것 같은데. 진짜 진지하게. 나 한번 해볼래. 그리고 카타리나가 최대한 근데 어디 못 돌아다니게 내가 좀 푸시는 좀 하자. 오케이, 두 개. 일단 두 개 태웠고. 아, 진짜. 아니, 왜 이걸 풀까지 쓰냐? 와가지고. 너무한 거 아니야? 내가 너무 넉넉히 있었다. 괜찮아. 그냥 밀지 말 걸 그랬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세주 더럽게 오네. 아, 근데 이거 씨, 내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었는데, 내 생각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주가 미드를 얼마나 온 줄 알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그래. 이렇게 역으로 봐주면 되잖아. 오케이. 너무 깔끔한데?
그릇된 약속, 제국을 무너뜨릴 수
오케이. 맞아. 이러면, 공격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이미 다 부서졌어. 미안해서 어쩌냐? 다 부서져서 어째?
가엔나 키리비.
아, 이러면 갔나? 나이스. 너무 잘했다.
상대가 안 되네. 평화가 함께하시길.
흔들리지 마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
오케이. 됐지? 이 정도 해주면 됐지? 불평불만 갖지 마라. 아니, 좋네. 이렇게만 해도. 아니, 세주가 미드에서 시간 엄청 많이 날렸어. 심지어. 그 어줍잖은 암살자는 나서스로 어느 정도 되긴 해네. 열받지. 뭔가 카타리나 뭔가 하고 싶은데 열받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
일로 와. 일로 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미드에서 세주아니가 많이 와가지고 좀 죽긴 했는데 잘 풀렸는데 직스가 계속 잔소리하네. 너나 잘해 임마. 아니 뭐 이 정도 해줬으면 됐지. 카타리나 크지도 못했구만. 아싸, 직스가 이거 먹는 거 기분 나빠한다. 계속 먹어야지. 던지든가 말든가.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아? 지금 너만 잘하면 우리 팀 다 잘하고 있어 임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 그렇지. 이거 안 오니? 부신다. 안 오면 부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
포탑을
왜 아무도 안 막지?
파괴했습니다.
이제 왔네. 왜 왔어? 뭐야? 바로 퇴근하는 거야? <laughs> 뭐 지가 왔던 땅굴 바로 퇴근하러 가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것도 mid CS 건드리면서 가야지. 아니 욕하는 사람들을 응징해야 돼. 먹을 때 또 이거 해주고. 맛있다. 맛있다.
맛있다.
맛있다. 맛있다. 맛있다.
라스리안
맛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로 와.
사 엘레사 티리비.
맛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맛있다.
전설
맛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맛있다. 뭐 어쩔 건데.
흔들리지 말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다 부시러 갑니다. 근데 뭐 이미 다 부셔졌네. 카타리나야, 놀래? 놀래? 오케이.
아직 괜찮아, 아직. 아, 안 배서.
설마 내가
안 배서 크면 근데 답이 없는데?
다음은 어딘가요?
적에게
아, 이씨, 만화가 후달리냐, 어떻게? 여기서. 결정적일 때. 너무 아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우리가 안 갈 이유가 없었어, 방금.
소환 내 몸을 가지고 상관할 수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든 솔킬 따냈다.
아군이 당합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인가요?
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어쩔랭.
당신 참 교묘한데?
학살 중입니다.
아씨. 이득은 많이 보긴 했다. 그래도. 지금 요네가 처음에 잘 풀리니까 너무 막해.
적이 학살 중.
뭐예요?
그렇지. 따끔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마라. 당신
오케이. 그냥 미친 와리가리.
도망갈 수 없을 거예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렇게 무리해서 들어오는데도 할만하다는 게 진짜 <laughs> 안배사 역겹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지금 이거 암베사만 따면 되거든? 돼? 잠깐만. 너무 깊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비에고가 옷을 못 갈아입으면 우리 그냥 진다고 보면 돼, 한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요네는 나의 밥이야, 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돼? 요네는 없긴 하거든? 근데 뭐, 그게 뭐, 이 별 수 있냐, 이거? 근데 솔직히 말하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맞긴 했다. 그렇지. 카르마 같은 애들 내가 잘라주는 게 베스트긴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우리 지라스가 먼저 잘렸네. 이게 제일 안 좋은 그림인데.
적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잠들어. 다음은
적이 학살 중 제압되었습니다.
아! 아, 변수해보려다가 나도 이제 뇌절하네. 쉽지 않다, 진짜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저거 어떻게 막냐, 진짜.
적 더블 킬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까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진짜, 씨.